20년 동안 5번 파산하면서 계속 돈 벌어가지고 갖다 바쳤으니까 주식은 이유도 없이 뺏어간다. 몇십억 날렸고 잠실 아파트도 팔아서 날렸고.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부자아빠 주식학교 유튜버 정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80년대 초만 해도 증권하는 사람 별로 없었거든. 아는 친구들이 이제 놀러 오라 해서 가가지고 거기 가면은 고스톱 치고 장기 바둑 두고 놀면서 주식을 조금씩 사보고, 처음엔 모르니까 조금씩 시작했죠. 점점 알면서 커지는 거예요, 이게. 도박하고 주식하고는 만지면 만질수록 커진다고. <laughs> 자본금이 커져가지고 처음엔 뭐 모르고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을 오래 보내다가 이제 장이 뜨거운 장이 드디어 왔어요. 86년부터 뜨거운 장이 와서 그때 주식이 뭣도 모르고 막 뛰어들어서 그때 많은 손실을 봤죠. 장은 엄청나게 돈을 벌 수 있는 장이지만 공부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돈을 잃는, 지금이 그래요. 지금이 보면 많이 올라간 인기주 사갖고 있는 사람은 지금 마이너스고, 그런 거 하지 않고 지금 중소형주 지금 가는 종목, 예를 들어서 오늘 같으면 뭐 식품주라든지 사료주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거 산 사람들은 돈을 많이 지금 벌고 있어요. 막 연일 상한가 치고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시장은 공부한 사람은 지금 수익을 많이 내고 있지만 공부하는 사람은 이미 끝나버린 종목에서 막차를 타고 지금 고생하고 있죠. 그걸 오늘 풀어드릴 겁니다. 주식은 생태가 원래 힘들어요. 역발상들이고 인간의 본성과 역행하는 사업이거든요. 우리가 배운 대로 가지고 주식을 사면 다 망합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좋은데 주가는 떨어져요. 실적이 나쁜데 주가가 올라가요. 이해가세요? 이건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인간의 본성에 역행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이치가 없다고. 이치밖에 이치야. 그걸 배워야 되는데 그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돈을 여러 번 잃어야만이 그걸 이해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식투자를 성공한 사람은 극히 드물어. 수없이 많은 유튜브들이 있지만 그중에 돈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강의 들어보면 알아요. 저 사람 돈을 벌었네? 못 벌었네? 왜? 본성을 거슬리는 시세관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법니다. 하나 예를 들자면 모든 사람이 명절 세러 가죠. 그죠? 그래서 고속도로가 10,000원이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명절 전에 가거나 후에 가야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동학운동하면 동학개미가 되잖아. 그지? 그리고 삼성전자를 사죠. 집단화 들어갔죠. 그러면 다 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서학개미 하면 미국 가서 막 TQQ 이런 거 사죠. 그죠? 서학개미도 결과는 뭐예요? 집단화 했잖아요. 모든 개인 투자가 많이 샀을 때 그 종목을 더 주고 사줄 사람들은 시장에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걸 보고 거기에 역행할 수 있는 사람, 그 군중 무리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이 사업은 군중에서 무리에서 나와야 돼. 이 사람들은 군중과 합해서, 그리고 군중이 있으면 항상 리더가 있죠. 동학개미 대장이 있다고 하잖아. 동학개미 스승도 있어요. 그런 사람을 따릅니다.
근데 대중이 거기서 나와야 된다. 동학개미 운동 집단화됐어. 그럼 얼른 나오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피터 틸이라는 그 벤처 기업가가 있었죠. 이분은 Zero to One이라는 책을 썼는데 창업과 주식과 너무 똑같아요. 그래서 Zero to One을 내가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건데, Zero to One이 무슨 얘기냐면 네가 하려는 사업이 10사람이 10사람이 반대할 때 그 중에 한 사람이 더 오케이 그거 사업 될 거야 그러면 하지 말라는 거야. 아무도 생각하지 않은 것. 창작이나 예술은 전부 뭐야? 대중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창작이란 뭐야? 대중이 하지 않는 걸 하는 거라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창작, 창업 이것을 이해하면 여러분 주식도 잘할 수 있고요. 또 창업을 해도 잘할 수 있고요. 그 창업의 인류를 보면 모든 사람들이 식당과 커피숍을 차리죠. 그게 집단화예요, 집단화. 거기 가면 돈 안 됩니다. 그래서 피터 틸은 그런 얘기합니다. 식당, 커피숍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주식, 모든 대중이 좋아하는 집단화된 주식 사지 마세요. 인기주, 삼성전자, 카카오, 배터리 주식들, 미국 가면 테슬라 이런 거 다 인기주잖아. 인기주들이 과연 돈을 얼마나 벌어줄까요? 비트코인도 인기주예요. 그렇죠? 그런 것도 여러분들 인기 있을 때 사니까 어떻게 해요? 떨어졌죠. 인기 없을 때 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인기주에 대한 생각, 인기주의 반대는 뭐야? 소외되겠지. 소외된 걸 찾아야 되는데 소외된 건 아무도 안 사. 외로워. 외롭다고. 그리고 이게 돈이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거기다 모험을 해야 되는데 그거 보는 눈이 너무나 어렵다. 그래서 개인 투자가 주식으로 돈 벌기는 어려워요. 간혹 황소 뒤따라 잡아서 먹기도 하는데 먹었지만 그게 끝까지 가져가지 못해. 언젠가 더 크게 파산하게 됩니다. 시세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사실은 사람들이 주식에 오면 너무나 주식을 편안하게 생각하거든요. 정말 위험한 곳이에요. 정말 위험한 곳인데 나도 모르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한번 파산하면 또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될 것 같은 생각에 5번씩 도전했던 건데 제가 도전의식은 많았던 것 같아요. 20년 동안 5번 파산하면서 계속 돈 벌어가지고 갖다 바쳤으니까. 주식을 처음 입문하는 분 이 방송 끝까지 신청하시면은 여러분이 파산을 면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파산하게 된 동기는 빨리빨리 수익을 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파산을 여러 번 경험하고 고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파산 났어요. 주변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우량주로 추천하고 나는 급등주를 사고 레버리지 쓰고 이래서 파산한 거예요. 처음부터 배우면서 우량주 가치 투자를 여러분이 지향하셔야 돼요. 이 얘기를 어기면 안 돼. 이걸 원칙으로 안 하면 여러분은 반드시 가져온 돈이 모두 수업료라는 거. 공부 안 하고 온 사람들의 돈은 모두 수업료입니다. 지금도 이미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와서 돈이 많이 좀 손실 나셨을 겁니다. 주식은 이유도 없이 뺏어간다. 네, 요걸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몇십억 날렸고 잠실 아파트도 팔아서 날렸고 주식시장은요 가져온 게 모두 다 잡아먹습니다. 우리 주변에 주식에서 돈 번 사람은 없어요. 돈 번 사람은 극히 드문다고요. 그 사람들은 여러 번 파산의 경험을 한 사람들입니다. 파산의 경험을 하지 않고 돈을 번 사람들은 돈을 잠시 보관하는 것뿐이지 그 사람이 돈을 딴 게 아니에요.
동네 친구, 자기 일가 친척까지 전부 깡통 만드는 게 이 주식이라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들어가면서부터 너무 세게 들어갔는데, 그렇지만 여러분이 주식 공부만 하면 사무실도 없지, 직원도 필요 없지, 일주일 내내 근무할 필요도 없지. 그러면서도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의 돈을 얼마든지 퍼갈 수 있다. 요건 내가 확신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단계까지 갈 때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죽고 싶었지? 사람들이 돈이 많다가 잊어버리잖아요. 다시 찾을 가망이 없을 때는 자기 자신을 비하해. 아, 나 쓸모없는 인간이야. 그러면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주식에서 죽은 사람 많아요, 실제. 취직하려고 막 뛰어다니고 뭐 장사라도 해야 되는데 내성적인 사람들은 그게 안 되잖아요. 파산을 했다는 것은 사실은 많이 배운 거예요. 고수에 입문한 거예요, 파산은. 정말 나도 죽으려고 강에 들어가서 막 이런 데 들어가서 에이, 죽으면 어때 그러면. 응? 낚시하고 거기서 잡은 누치 같은 거를 원래 벌레 있다고 먹지 말라고 그래. 촌충인가 이런 거 있다고, 디스토마 있다고. 걔 죽을 놈인데 뭐 칼로 쭉 잘라서 그냥 물속에서 그냥 배고프니까 그냥 그걸 웅지웅지 씹어서 먹고, 이렇게 내가 가치 없는 인간이다. 돈을 다 잃으니까 정말 죽고 싶은 생각이니까 물속에 그렇게 깊은 들어가도 두렵지도 않고 그 민물고기를 날로 먹으면서도 하나 두렵지가 않더라고. 파산하고 나서 집안이 어렵잖아요. 집안이 어려우니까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니까 식구들이 다 나섰지. 우리 큰딸은 편의점, 우리 둘째 딸은 맥도날드, 집사람은 미장원에서 밥 해주고 나는 보험 팔러 가고. 야, 제가 80년대 초에 잘 나가는 사람이거든. 80년대 초에 골프를 배우고 그 당시 30대가 골프 친다 그러면은 잘 나가는 사람이야. 그러던 그 가정이 주식에 인해서 풍지박산이 난 거예요. 잘못된 길로 간 거죠. 엄청 고생했고, 그때 뭐 보험하면서 종일 걸어다니다가 시내에서 걸어다니다가 집에 들어가면은 다리 통통 부러뜨고, 집 앞에 들어가는데 성당이 있으니까 성당 성모님상 앞에서 매일 기도했죠. 그러면서 그때 그런 얘기했죠. 저 옛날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옛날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무슨 소리지 하고 번역을 해봤더니 본전 달라 소리야. <laughs> 아주 나쁜 거죠. 예. 읽히는 지가 다 잃어놓고 주식시장에 가진 돈은 전부 큰 손이 다 뺏어갑니다. 그리고 증권사 펀드 매니저가 수수료로 다 가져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이곳이 어디라는 것을 알아야 돼. 제일 중요한 거는 주식을 강의하는 모든 사람들이 주식이 위험한 거라고 처음부터 들어가지 않아요. 가장 인기 있는 사람들 잘 보면 직업이 펀드 매니저 또는 증권사 직원, 애널리스트죠. 그 사람들 월급 누가 줘요? 증권사가 주죠. 펀드 회사가 주죠. 그 사람들은 주식이 어려운 거다, 파산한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고객을 많이 모아야 펀드도 자꾸 들어야 되고 강의를 들어야 돼. 강의 들을 때 저 인간은 월급을 어디서 받지? 그러면 그 회사를 위해서 강의하는 거야. 펀드 매니저는 자기 펀드 사라고, 연금 펀드 사라고 계속 떠들 거고, 증권사 직원들은 자기 계좌 갖고 오라고 그럴 거고, 펀드 ETF 사라고 할 거고. 그래서 그 강의를 쓸데기 없는 강의를 걸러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월급을 누가 주나 봐야 돼. 월급 주는 게 굉장히 분석에 좋은 거니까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이야기 될 겁니다. 그런 자기개발에 관한 강의가 있다고 누가 친구가 가자고 그래서 따라가서 자기개발 강의를 들었는데 외국계 회사였어요. 자신감을 많이 주더라고 나한테. 아, 성공이라는 건 파산하고 일어서는 거야. 주식의 책에서도 많은 그런 걸 알려줬어요. 파산해야 성공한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도 모든 창업자가 다 성공하지 않아요. 그죠? 주식이 창업이거든요. 똑같아요. 내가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내가 주식을 많이 배웠더라고. 근데 원칙을 내가 어긴 거지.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자기개발로서 기운을 얻어가지고 보험을 팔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일어나가지고 그때 보험 팔 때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진다! 이런 거를 외치면 지금도 여러분 주식으로 많은 걸 잊어버렸던가 지금 여러분이 실의에 빠져 있는 분, 돈을 많이 잃어서 에너지를 아침부터 불러일으키고 뛰어나가서 현장에서 보험도 파시고 하다못해 길거리에서 뭘 팔더라도 여러분이 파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영끌이나 이런 거는 언젠가는 크게 거지가 되는 거죠. 아파트 투자도 마찬가지고 주식투자는 더 빨리 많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내가 그 고수가 됐으면서 파산한 거는 바로 영끌이었어요. 융자를 내서 주식을 샀더니 단기 조정이 쭉 들어오면 단숨에 깡통이 탁 나는 거예요. 그건 뭘 가지고 있냐면 폭발물을 가지고 담배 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영끌을 한다나 융자 받아서 주식 산다, 이거는 설령 한두 번 먹을 수 있어. 한 번 틀렸을 때 완전히 거지가 되는 거예요. 눈 깜짝할 새 쫙 내려오니까. 영끌이다 융자 받아 투자하는 방법을 생각조차도 하면 안 돼. 내가 하지 말라는 거 하면 반드시 깡통 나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면 됩니다. 고수가 됐지만 종목을 잘 봐. 내 주변 사람한테 좋은 종목 골라 다 돈 벌게 해주면서 나는 영끌을 해가지고 증권사가 대신 팔아주잖아요. 고객님 담보 부족입니다. 돈 더 넣으세요. 근데 몰빵했는데 돈이 어디 있어? 돈 못 넣습니다. 그러면은 밑에 쌀 때 팔아주는 거죠. 근데 거기다 각서 썼잖아. 융자 받을 때 25% 밑에는 30% 빠지면은 증권사가 마음대로 하세요. 그랬기 때문에 증권사가 반대매매 내보내가지고 깡통을 만드는 겁니다. 증권사는 잔인한 거예요. 깡통이 나든 말든 매매 많이 해 수수료만 나오면 되고, 요새는 증권사가 융자로 먹고 살기 때문에 신용융자가 비싸요. 아마 10% 가깝게 되는 것 같아. 단타 치는 사람들 융자 많이 쓰던데 융자 쓰시면은 아마 결과는 뻔할 겁니다. 뭐 그런 거 하면은 승리할 수 있지만 백승 일패 거지라는 거 알아요? 10번 먹다 한 번만 실패해도 거지가 돼요. 주식과 비트코인의 비교를 하셔야 돼요. 비트코인은 돈을 벌지 못하고 주식은 돈을 법니다. 그리고 주식은 특허권이 있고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당은 EPS 배당을 준단 말이에요. 그 비트코인은 배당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 차이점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식은 가치가 있어서 다른 데서 인수합니다. 비트코인은 누가 인수하지 않아요. 상장한 회사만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은 곤란해질 겁니다. 비트코인이 새로 나와서 큰 시세를 냈지만 그건 지나가는 하나의 그 버블이었다. 지금 아마 내가 아는 사람들도 뭐 5천만 원 가지고 10억도 계좌에서 봤다가 내일 12억 되면 팔아야지 하는데 다음날 보니까 뭐 2억이 되고 내일 올라가면 팔아야지 하는데 2억이 3천 되고, 더군다나 이제 비트코인은 밤새고 거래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폐인이 됩니다. 비트코인은 시세 중독에 걸려서 결국 다 거지가 되게 되는 거니까 비트코인을 가까이 하시면은 아니 됩니다. 비트코인은 멀리 하시고, 주식도 그렇게 비트코인처럼 매매하면요 거지 됩니다. 단타를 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이가 단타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상황이 별로 안 좋을 겁니다. 우리 아버지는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어. 그래서 우리 집안이 무지하게 가난했다고. 아버지는 섬에서 목사를 하니까 생활비를 우리 집에 대주질 않았다고. 그래서 어릴 적에 나는 아버지를 많이 원망했지. 나는 커서 절대로 목사하지 않는다. 사업가가 돼서 우리 자식들에게는 행복하게 돈 걱정 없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을 했어요. 근데 요새 와서 보니까 그 다짐이 다 현실로 이루어졌더라고. 그러니 우리 아버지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렇지만 내가 30대 성공을 해서 아버지 비석도 새로 만들고 아버지한테 가서 무릎 꿇고 많이 빌었죠. 여러분, 자녀에게 재물을 물려주지 마십시오. 우리 아버지가 가난을 물려준 것은 나에게 정말 큰 공부였습니다. 가난이 내가 물질을 구하는 공부를 하게 했고, 사람들에게 태도가 나게 했고, 대인관계에서 내가 됨됨이를 보였잖아요. 왜? 가난하기 때문에 성공하려고. 대바라진 애들 많죠? 먹고 살만하면 애들이 싸가지가 없다고 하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요. 가난하고 자세가, 태도가 나와야 성공하는 거야. 저는 가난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고등학교 졸업하고 태도가 나와서 좋은 회사 들어가서 빨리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결국 태도인 거예요. 아버지가 나에게 가난을 물려줘서 나는 지금은 상당한 부를 이뤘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만약에 부자 만들고 싶으면 지금 가진 거 한 푼도 주시면 안 됩니다. 바로 내쳐야 되는데 그게 나도 해보니까 참 어렵더라고. <laughs> 주식 투자하기 전에는 섬유회사에서 영업했어요. 막 열심히 뛰었죠. 밤잠 안 자고 아주 부지런하게 미리미리 가가지고 차에서 막 빵 먹어가면서 영업했으니까 나중엔 영업의 달인이 되니까 내가 없으면 회사가 망해. 회사에서 나에게 이사 자리를 주더라고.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간에 내 회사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진급됩니다. 아셨죠? <laughs> 추천하는 책, 뭐 성공의 13단계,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그 다음에 The Magic of Thinking Big, 이런 책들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에너지를 줄 겁니다. 어차피 주식은요, 세계적인 명인들도 다 파산하고 일어섰어요. 주식은요, 빠지기도 많이 빠지지만 올라갈 때도 너무 힘없이 막 10배씩 올라가잖아요. 종잣돈 조금만 모아도 여러분들이 공부만 하면 부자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같으면은 한일사료라든지 현대사료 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오늘 같은 날은 크라운 제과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있는 분들 보세요. 계좌가 어떻겠어요? 새빨갛죠. 제 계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언제든지 여러분이 댓글에 달으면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